존경하고 사랑하는 안양시민 여러분, 안양 일삼사오구동 더불어민주당 장명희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양역 앞 폐건물, 원스퀘어의 철거 지연 문제 때문입니다. 지난 삼월 안양시는 시민들에게 원스퀘어의 칠월 철거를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이십 년이 넘도록 철거를 염원해온 만안구민의 실망감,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원스퀘어 철거 문제에 있어서 안양시가 보여준 태도는 소극적 행정의 전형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지금의 건축주에게 건물 소유권이 이전된 이래 안양시에서 건축주에게 철거를 요구하며 보낸 공문은 연평균 삼 점 이 건에 불과합니다. 면피용 행정의 전형입니다. 폐건물이 노후되며 사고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지만 건축주의 안전조치는 이천십팔 년 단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이십사 년간 폐건물에서 일어난 각종 사건 사고에 대한 안양시의 행정조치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안전사고 현황을 시는 제대로 파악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안양시의 수수방관 속에서 건축주는 또다시 핑계를 대며 철거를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당초 삼월 철거가 칠월로 한 차례 미뤄진 데 이어 칠월이 되자 철거 비용이 증가했다는 이유로 철거 업체와 충돌하고 있습니다. 건축주가 이렇게 십 년 동안 차일피일 철거를 미루는 사이 원스퀘어의 공시지가와 건물의 가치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제곱미터당 오백팔십오만 원이었던 원스퀘어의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이 년 팔백칠만 오천 원으로 칠십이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원스퀘어 바로 옆 건물이며 공시지가가 십만 원 정도 높은 지하 이 층, 지상 구 층짜리 본병원 건물은 이천십오 년 백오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무려 백이십오억 원 오른 이백팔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팔십일 퍼센트 상승폭입니다. 공시지가는 십 년 새 칠십이 퍼센트 상승했고 실거래가는 육 년 사이 팔십일 퍼센트 상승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고작 철거 비용 몇 억이 올랐다며 철거를 미루고 있는 상황을 안양시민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안양시와 건축주는 이천십구 년에 원스퀘어 일 층 일부를 매입하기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당시 공시지가 육백사십팔만 원의 세 배 정도 선에서 단가를 적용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래 어떠한 건축행위를 하지 않았음에도 명백히 건축주에게 특혜를 준 엠오유입니다. 올 삼월 강득구 국회의원의 공사 중단 장기방치 건축물법이 통과되면서 정비사업의 주체가 시도지사에서 시장, 군수, 구청장으로 변경되었고 강제 철거 후 지자체로 소유권 이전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법은 준비되었습니다. 이제는 안양시의 시간입니다. 안양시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동안 문제를 수수방관해온 점을 단단히 각성하고 소극행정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에 앞장서 주십시오. 공사를 재개하기 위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주십시오. 주민들과 한 약속 반드시 책임을 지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